장 십칠 절에 보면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행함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행함이 어떤 것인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아까는 법과 율례와 규례와 규칙을 계명을 잘 지켜줘야 되는데 그것들을 못 지키는 것들이 행함이에요. 그래서 첫째는 회개, 두 번째는 영성, 우리 성령의 불을 받아야죠. 회개했으면 깨끗이 씻은 다음에 성령의 불을 받고, 그 다음에 불을 받았으면 내가 순종함으로써 살아야 돼요. 법과 율례와 규례와 규칙을 계명을 잘 지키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잘 지킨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잘 지켜나가야 돼요. 자, 지금은 이 시간에는 행함이 무엇인지, 행함은 오직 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놓고 뭐하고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너는 율법을 만 가지, 호세아 팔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대로 내가 너의 율법을 만 가지를 주었는데 너는 만 가지를 지켰느냐? 그래서 못 지켰으니까 어떻게 해요? 열 가지 모세를 통하여 주셨어요. 열 가지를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열 가지를 못 지키니까 너의 더러운 것들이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십삼 절에 너의 더러운 것들 중에 무엇이야? 예. 어. 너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라.
음란, 음란.
그 하나이니까 너를 깨끗하게 하나 네가 깨끗하여지지 아니하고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느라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 어, 음란의 생활 속에서 내가 깨끗해지려고 아무리 씻어도 씻어도 예수의 이름으로 씻고 씻고 기도하고 맨날 맨날 미도해, 기도해도 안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림으로, 크로스에서 피를 흘림으로 그 죄를 내가 믿기만 하면 깨끗해져요. 깨끗해지는데 이런 물건 같은 거를 너희들이 훔쳐갔어. 아이고 나도 모르게 이걸 가져갔네. 아이고 이걸 보려고 내 책상, 내 책, 가방 속에 모르고 가져갔다. 가져가서 가다 보니까 아이고 그러면 여기다가 갖다가 목사님 내가 모르고 이걸 책을 갖고 왔어요 보고 그러니 여기다 갖다 놓을게요. 이렇게 하고 사람한테 인정을 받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야 돼요. 그 회개하면은 그래 아이고 그거 잘 네 거 아니니까 갖다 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냐, 네가 그렇게 착하게 살아야지. 그리고 회개하면 용서를 해줘. 그래서 예수님이 피해서 흘려서 양 한 마리가 죽어야 돼. 옛날 같으면 이거를 모르고 가져가고 죄를 졌으면은 양이 한 마리 죽어야 돼요. 소가, 송아지가 한 마리가 죽어야 돼요. 염소가 죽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은 뭘 갖다 놔? 예물을 올리는 거예요. 예물. 예물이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예물이 올라오고, 감사할 때 예물이 올라오고, 무엇을 할 때 조건이 있을 때마다 예물을 갖다 올려서 피를 흘림으로 죽었는데, 지금 세대는 양 한 마리 얼마요? 삼백 마리, 오백 마리, 천 마리요. 그러면 어, 소가 얼마요? 삼백, 삼백만 원, 육백만 원, 천이백만 원 이러더라고요. 크나 작으나. 이렇게 해서 다 소중대로 말할 것 같으면, 그러면 그 송아지 한 마리를 삼백만 원 죄 한번 이거 갖다 놨다고 가져갔다고 삼백만 원짜리 송아지 한 마리 갖다 놓을 수 있어? 못해요, 못해. 지금 세상은 못한다고. 내 먹을 것도 힘든 사람들인데. 그러니 어떻게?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믿기만 하면 죄를 씻음 받아서, 아버지 오늘 저녁에 여기 와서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교회 가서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내가 모르고 그랬으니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다 세심을 쓰심을 받아요. 그런데 음란의 죄만큼은 절대적으로 내가 너의 뒤를 너의 더러운 것 중에 음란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 짓는 일들이 음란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는 안 질라고 안 질라고 노력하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너들 니나 누나 없이 그냥 술 먹고 그냥 막 띠까당 띠까당 놀고 끌어안고 놀고, 알고 보니까 동창회 가가지고 동창회가 제일 위험하게 동창회예요. 동창회 가가지고 또 옛날부터 어렸을 적에 안다고 끌어안고 술 먹고 끌어안고, 내가 그걸 보고 동창회 두 번 갔다가 기절하고 도망온 사람이요. 밤중에 열두 시에. 그러더니 내 친구 하나는 죽었어. 암병으로 죽었더라고요. 그렇게 술을 많이 먹더라고요. 술을 술을 아주 밤새도록 짝으로 먹고 있어. 그 나는 뻔히 보고 아이고 나는 여기 올 자리 오만한 자리에는 앉지도 못하겠어. 그래서 그냥 택시 타고 그냥 불나게 도망오는 것이 바빠. 그냥 서울에서 막 도망가는 거예요. 택시 타고. 그러면 그냥 아이고 내버려도 안 잡어. 너는 목사니까 음, 어려서부터 저렇게 목사 되려고 어려서부터 저러더니 진짜로 목사가 됐네. 이렇게 동창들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잡을 생각도 안 하고 동창들 전화번호까지 싹 지워버렸어.
나도
그래가지고는 그냥 싹 없어져 버렸어. 알고 보니까 나중에 알고 동창 하나 전화를 내가 해봤더니 그 애가 영애가 죽었단다. 영애가 죽었단다.
어, 여기 영애 목사님 영애 아니 영애가 죽었어. 박영애가. 아, 세상에 어쩌면. 근데 걔가 이렇게 술을 먹더라고요. 우리 집안 여기도. 그런데 여기 인하여고 나와서 전라도에서 인하여고 나오면 최고로 나온 거예요. 아주. 어, 전라도 시골 걸음덩이에서 인하여고 나왔어. 여기 여기 인천에. 그이가 그 집 아버지 작은 아버지가 애들 고아원을 했어. 고아원. 고아원도 하고 지금 그 할머니들 그 어, 그거 하고 그걸 해가지고 부자로 잘 살아가지고 시골도 부자로 그냥 그 집에 옷을 갖다 주면 시골 사람들 다 입고 그랬어요. 바다 갖다 주고 뭐 갖다 주고. 그런데 그렇게 술을 먹고 그랬는데 왜 그랬는가 했더니 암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술을 먹었대요. 빨리 죽으려고 고통스러워서. 약을 먹어도요. 약 이미 끝난 거는요. 안 먹는데 소용없다네요. 암이 한번 걸리면요. 그냥 너무 고통, 약을 먹어도 고통스러우니까 술 먹고 그냥 자버리려고 그렇게 하는 거래요. 나는 죽고 나서 그걸 알았어. 지네 어머니도 우리 집에 와가지고 우리 어머니하고 같이 응? 성전에서 살고 이렇게 해서 내가 모신 적이 있어. 그랬더니 십만 원 갖다 올린 적이 있거든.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 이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 어, 하나님께서 너는 뭐가 너는 뭐가 되려고 어려서부터 이렇게 교회를 잘 다니냐, 너는 전도사가 될래 목사가 될래 맨 나한테 그런 사람이었어. 그래 우리 친구들은 나 하나밖에 없어. 우리 그쪽에서 나 목사 하나밖에 안 나왔어. 그렇게 많은 인종 중에서 목사 하나 나왔어. 하나님께서 특별히 뱃속에서부터 그렇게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도 지금 이 시간에도 여기 있는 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깨끗하고 정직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얼마나 그렇게 살라고 노력을 했어요. 그죠? 근데 안 믿는 자들은 너무나도 지저분하게 사는 거예요. 그것만 봐도 내가 저 친구들만 봐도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딱 두 번 가고 끊어버렸는데 음란만큼은 절대 씻을래야 씻을 수도 없는 거예요. 몸하고 섞어졌기 때문에. 그러니 하나님이 이 말씀을 여기에 주셨어요. 에스겔서 하나님 에스겔서에 있는 말씀 그대로 에스겔서에 있는 말씀 그대로 내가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라. 그래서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죄를 지면 씻어도 씻어도 죄를 씻을 수가 없다네요. 그러니 음, 제 말이 아니에요. 여기 에스겔서 에스겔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나는 이렇게 진짜배기 말씀을 드려주면은 꼭 내가 지어서 하는 것처럼 말한다고 무슨 말 중에도 대화 중에도 다 성경 말씀 갖고 대화하거든요, 저는. 그런데 그 말씀이 어디가 있냐고 찾아달라고. 그러면 내가 기억고 찾아, 찾아갖고 대줘. 이렇게 살아왔어요, 지금까지도. 언어도 행동도 무엇을 누구한테 서운하게 한 것도 없고 누구한테 어. 나는 이런 거 찍는 것도 그냥 못 찍어요, 나는. 예, 꼭 돈 다음은 얼마라도 드려야지.
우리는요 남을 서운하게 해본 적이 없어요. 이날 평생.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는 풍부하게 모든 걸 주시고 너희는 꾹꾹 눌러 차고 넘치도록 주마 약속이 돼 있잖아요.
아멘.
물건은 차고 어려서부터 물건을 그렇게 많이 주어. 하여튼 물건은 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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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물처럼 나오게끔 주시는데 하나님의 참 영권으로 다다지고 어려서부터 기도로 다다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다다지고 무서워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발발발발 떨다가 하나님이 사십 년 돼서 제가 집회 다닌 지가 나는 기도원도 한 번 안 가보고 어디 뭐 어디를 가본 적이 병원도 한 번 안 가보고 이날 평생 주님이 그냥 자다가 속도 아프면 아버지 내가 여기 아파요 그러면 싹 나서줘요. 싹 나서줘. 그냥 어? 우리 내장도 어디도 아파요. 우리라고 안 아픈 거 아니요. 아이고 아버지 나 저 저 승리기도원 집회 잡았는데요. 아이고 왜 속이 이렇게 아파요. 나 오늘 집회 못 가요. 아버지 나서주세요. 거짓말같이 자고 그 기도하고 일어나서 화장실 가면 싹 나서버리네. 그렇게 해서 내 속이 많이 망가진 것도 나도 많이 썩었은 것 같아. 그래서 다 낫고 낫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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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용서하시고 백천 번 죄를 져도 용서하시는데 우리가 그 깨끗하여지지 아니하고 네가 향한 그 분노를 하나님이 내가 향한 분노를 하나님이 분노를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내 더러움이 다시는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리하여서 행함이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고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하나님이 곧 그렇게 막 그냥 친다 이거 행위대로 그들이 내 모든 행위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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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재판하리라. 재판한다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우리는요 주님이 무서워서 달달달달달달달 떨고 살아요. 맨날 북치고 장구치고 맨날 전도요 전도. 은혜와 진리교회를 전도를 해가지고 만석을 다 채워가지고 일곱 여덟 개로 교회를 세웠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충성봉사를 하였더니 밤이면 밤마다 아픈 사람이 불러대면 가서 기도해주고 나는 뭐 내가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손만 얹으면 고쳐주시니까 그 나선 줄 알지 자기가 나섰다고 얘기하니까 나선 줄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몰라요 저는요. 그러나 주님은 하시더라고. 일을 하고 계셔. 밤이고 낮이고 잠도 안 자고 뛰어다녀서 일평생. 그러니 주님께서 이제 육십이 딱 되니까 조금 피로가 오더라고요. 나이는 못 속여. 그래서 조금 어 매주 마저 나가다가 한 이, 삼 일 쉬고 매주 또 나가. 이, 삼 일 쉬고 매주 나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레미야 오 장 이십오 절을 보니까 죄악으로 너희 좋은 것을 다 막았느니라. 죄악으로.
왜 죄를 지면은 우리 모든 것을 다 막아서 물질도 막아요. 자식도 막아요. 아내도 막아요. 이 양반이요, 더럽게 고집센 사람이요. 아주 말도 못해. 입이 다 우리 집에 왔을 때 여기 다 썼어. 눈꽁지에 있는데 기도해가지고 귀신 띄고 병 낫고 이런 걸 다 봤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집회만 하면 참석을 해요. 이렇게 자기가 능력을 아는 걸 보고 그렇게 해서 예, 어디 집회든지 와요. 아주 성리 기도원도 그렇게 찾아다니더라고. 먼 데는 못 찾아오는데 아는 데는 찾아다니더라고. 그래서 내가 죄악으로 좋은 것을 다 막았느냐. 죄는 뭐예요? 죄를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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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는데 음란의 죄만큼은 모든 것을 회개해도 막아져서 물질이 막아져요. 아내가 막아져요. 무엇이든지 다 막아지는 거예요. 아주 하는 일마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잔소리같이 얘기하고 얘기해도 헵시바하고 얼마나 내가 아주 고통을 받았는지 절대적으로 아주. 그래서 하나님 어느 날 기도를 했어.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기치고 돈 띄고 나도 돈 천만 원 받을 게 있어. 예, 사기치고 예, 예, 통장이 있어 우리 집에. 통장하고 도장하고 맡겨놓고 돈 찾아오면 갖다 줘서 줄게. 미국 갔다 오면 줄게.
아, 어,
이걸 빌려주시오 하고 해주면은 통장하고 도장하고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대여섯 명이 그렇더라고.
아이고,
다니면 조심하세요. 그래서 알려주는 거예요.
사기,
절대적으로 뭐 피아노 친다고 뭐 한다고 이러고 다니는데 사기꾼이요, 사기꾼. 내가 울며 보며 기도를 해봤어. 하나님, 이가 왜 이러고 다닙니까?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미 내가 떠난 사람이니라. 그리고 이미 떠나대 내놨대.
아,
내놓은 집 아들이라 이거요. 내놓은 집 아들은 내쫓아버리면 나간 집 아들처럼 나간 집 아들이라, 나간 집 딸이라. 나는 이미 떠났느니라. 마귀의 소굴에 들어가서 마귀가 끌고 다니는 거예요. 막 그냥 가지고 도장을 만들어 놓고 차도 이리저리 빼달라고 해서 나도 뭣도 모르고 해줬는데 순진한 종들만 사기를 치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가지고 돈 천만 원 걸렸어요.
음,
하나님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데 다니면 목사님들 교회 다니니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조심하라고. 그 사람이 나쁜 건 아니고 그 속에 있는 사단이가 그러는 거죠. 그렇지만 어떻게 피해 입은 사람들이 많은데 열 몇 명이나 돼. 알고 보니까 너도 나도 내가 이름을 다 적어놓고 전화번호 다 적어놨어. 이렇게 많은 자들이 사기를 치고 다닌다. 조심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그거 그것도 그것도 사기도 돈도 사기치고 또 남자도 사기치고 남자를 남자를 날마다 남자를 바꿔대고 이런 것이 어떻게 사냐. 그 하나님이 버린 자식이래. 버려버렸어요. 그렇게 살면 안 되지요. 우리는 깨끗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씻어도 씻어도 안 된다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분노가 내가 따라가서 너를 가만두지 아니하고 망, 망, 네 행위대로 내가 갚아준다 약속이 돼. 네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조심해야 돼 우리는 항상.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못했든지 울고불고 행, 행하고 회개하고 하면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림으로 다 씻음받게 돼 있어요. 우리는 다 씻음받아요. 염려 안 해도 돼요. 그렇지만 하나님도 그 죄의 대가는 보응하리라. 죄의 대가의 보응이 따라가요. 이사야 육십구 장 칠 절에 있는 말씀대로 죄의 대가의 보응이 다 따르는데 얼마만큼 따르 너희의 조상의 죄까지 삼, 사 대까지도 보응하리라. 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들까지도 다 아시잖아요. 웬만하면 목사님들이 다 아는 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는데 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생활 속에서 살아야 되는데 못 산다 이거예요. 못 산다. 그럼 우리는 맨날 부흥회 다니면 잔소리같이 얘기해도 듣는 귀가 있어도 못 듣고 눈은 보는 눈이 있어도 못 보고 만져도 몰라. 이 노인네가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누가 목사가 되면 뭐 별난 건 줄 알고 목사가 돼봐. 아이고야 세상에 목사 목사 나는 두 번 다시 깨나도 목사 안 해. 이런 힘든 목사를 누가 하냐고. 응? 훈련이 얼마나 세요. 훈련, 목사 훈련이. 말 있잖아요. 이 사이 사람들은 교사는 똥 먹, 교사 똥 먹어도 목사 똥은 안 먹는단 말이 있어. 목사들이 그만큼 속을 타고 애가 타고 마음이 타고 그래서 서로 서로 아껴주고 목사들은 목사들끼리 어울려야 돼요. 목사들이 목사의 마음을 알아줘야지 목사가 목사 마음 못 알아주면 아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다 아시지만 회개하면 돼. 회개. 회개해서 주님의 피로 믿기만 하면 구원받고 믿기만 하면 씻음받고 믿기만 하면 해결받는 거예요.
아멘.
또 하고 또 하고 어려움이 왔어도 그 훈련이 끝나면 하나님께서 또 줘, 또 줘, 또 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은 없어요. 내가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그랬어. 의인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나 돌아서면 여기서 회개하고 돌아서면 또 죄인이 되고 지금 현재는 회개하고 찬양하고 말씀하고 하면은 또 의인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또 생각으로 와요, 발로 와요, 눈으로 와요, 다, 다 다니면서 또 입으로 죄를 짓는 거예요. 음, 나, 나 자신도 모르게 말하다 보면 또 나와. 그러다 보면은 그 죄가 또, 또 물들어. 그래서 자꾸 돌아서면 회개해야 돼. 눈만 뜨면 회개.
침상에서 눈만 뜨면 회개, 침상에서 눈만 뜨면 회개. 그러다 보면은 의인이 되는 거죠. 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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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깨끗이 세마포 내 죄를 씻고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다시 세마포를 입혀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들이 다 그 말씀들이에요. 새롭게 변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자들이 돼야 되죠.
아멘.
그래서 사역자들이 얼마나 더 하나님 앞에 무서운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